자, 반갑습니다. 저는 꾹티비의 꾹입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누구는 눈물을 펑펑 흘릴 수도 있고 누구는 콧물을 찔찔찔찔 흘릴 수 있는 아주 재미난 영상이 될 것입니다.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컨텐츠를 찾기 위해서 제가 한 달 내내 조사를
거짓말 자동으로.
거짓말입니다. 요 며칠간 조사를 좀 해봤습니다. 여러분들이 좋아했던 컨텐츠, 과거와 현재의 장난감을 비교하는 컨텐츠를 들고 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 주제는 구십 년대 미쳐버린 인기를 자랑하던 미니카. 구십 년대에 생산됐던 과거의 미니카와 출시한 지 일 년도 되지 않은 현재의 미니카를 준비를 했습니다. 심지어 트랙까지 구매를 했는데 대단하지? 오늘 관전 포인트는 과거와 현재의 미니카의 불꽃 튀기는 대결이 될 것입니다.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. 졸졸졸졸졸졸 출발! 꼬고리. 일단 과거의 미니카 보도록 하죠. 제가 두 개의 제품을 구매를 해왔습니다. 자, 일단 하나는 요겁니다. 와, 미쳤다! 야, 사실 이제 우리는 챔피언은 이제 대미니카 시대를 연 건 맞아요. 근데 사실 이런 자동차 만화로는 사이버 포뮬러, 요것이 이제 근본 중에 근본 아니겠습니까? 경기 보면은 막 방귀부터 아직도 심장이 두근거린다. 어, 잠깐만. 아, 야, 야. 아, 죄송합니다. 좀 쉬가 좀 나왔네. 자, 아무튼 이 친구는 신세계 사이버 포뮬러 어, 유니콘이라는 제품인 것 같고, 와, 근데 박스부터가 약간 옛 느낌이 많이 난다. 무려 천구백구십팔 년 이월에 출시가 됐습니다. 거진 삼십 년 전. <laughs> 자, 그리고 요것은 우리는 챔피언 해가지고 요 친구, 이 형제가 아주 대회라는 대회는 나 다 나가가지고 막 미니카 부서지기도 하고 어린 친구들의 눈물과 콧물을 싹 다 다 훔쳐갔어요. 이 친구가. 이 친구는 조금 최신판이네요. 구십팔 년도 구월 출생입니다. 요 두 제품 다 어, 일단 작동이 돼야 될 텐데 좀 크게 걱정이 됩니다. 자. 오! 오, 이게 미조립 상태구나. 아, 맞아 맞아. 옛날에는 이렇게 하얗게 돼가지고 전부 다 스티커를 다 붙여줬어야 됐거든요. 스티커도 아주 깔끔 상태로 제공이 됩니다. 그리고 이런 기어들이나 이런 쇠봉 같은 것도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네요. 자, 그럼 일단 한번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기어에다가 이 구리스를 발라줘야 돼요. 이게 매끄럽게 돌아갈 수 있도록. 자, 여기도 잘. 오! 오, 부드러워, 부드러워, 부드러워. 모타 장착. 완성된 모습 보십시오, 여러분들. 와, 옛날 느낌이 너무나 많이 납니다. 둘 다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출시가 된 제품들이잖아요. 발전한 거 보세요. 차이가 너무 심할 정도로 와, 완전히 세련된 모습입니다. 일단 엉아의 모습을 보면은, 아, 이게 여러분들 안타까운 소식이 이 스티커가 온전히 잘 있는 줄 알았는데 띄어보니까 아, 접착력을 완전히 상실을 했더라고요. 접착제로 지금 일일이 지금 다 붙여줬고 안 붙는 것들은 어쩔 수 없이 조금 포기를 했습니다. 모습 자체가 와, 이게 어딜 봐서 사이버 포뮬러인가 <laughs> 생각이 들 정도로 약간 조금 바보같이 생겼어요. 와우! 아니 이게 소리가 끔찍하니 엄청 크긴 하다. 꽤나 빠른 속도로 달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와, 약 칠 개월 후에 출시된 우리는 챔피언 미니카입니다. 확실히 업그레이드가 됐죠. 노래가 막 절로 떠오른다. Go go 탑블레이드. 어? 오, 오, 소리가 약간 조금. 어, 잠깐만. 잠깐만, 이거 모터는 돌아가는데 이거 왜 바퀴가 안 돌아가냐? 어? 아, 이거 모터 고장났나 보다. 자, 그러면 일단은 여기에 있는 모터를 여기다가 넣어줘도 돼요. 이게 호환이 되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살릴 수는 있을 것 같고, 일단 요 근본 중에 근본 요 미니카부터 한번 트랙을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살짝쿵 맛만 볼게요. 자, 요런 식으로 와, 엄청나게 큰 트랙을 제가 또 구매를 했었죠. 테스트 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쓰리, 투, 원, 고! 오! <laughs> 이야, 잘 달려! 야, 정신. 야, 야, 아, 그렇지, 그렇지. 아, 아, 오케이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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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을 내. <laughs> 왜 그래? 안 돼, 하지 마! 안 돼, 죽지 마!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다시, 다시. 준비, 쓰리, 투, 원! 그렇지! 애도를 표합니다. 요 블랙 모타로 교환해주고. 그렇지! 자, 요 친구도 한번 트랙에서 달려보도록 하지요. 자, 쓰리, 투, 원, 고! 우와! 오! 오! 이거 뭐야? 엄청 빨라! 이야, 씨! 우와! 오케이, 오케이! 멈춰, 멈춰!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이 녀석이라면 현재의 미니카와 대결할 수 있겠군요. 꾸고리. 자, 다음으로는 현재의 미니카 지오글라이더입니다. 아, 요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작년 칠월인가 그때 출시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요 친구의 이름은 이제 지오글라이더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. 배송비 해가지고 한 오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고, 아까 건 오천 원이었는데 요거는 이제 오만 원입니다. 빠르게 조립해주도록 하겠습니다.
완성했습니다. 너무 멋있다. 솔직히 얘기해서 미니카를 만드는 것 자체를 제가 어렸을 때 굉장히 좋아했어가지고 요거 조립하는데 한 두 시간 정도 소요가 된 것 같은데 너무나 재밌었습니다. 이야, 너무 멋있어. 빛깔 보세요 여러분들. 와, 반짝반짝해가지고 오묘한 금색 빛도 돕니다. 그리고 이제 베어링이 오, 요 쇠떼기들 이런 식으로 쌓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베어링을 이렇게 딱 넣어줬고, 이게 부드럽기가 너무 부드러워. 어, 여기는 베어링은 좀 솔직히 얘기하면 구려요. <laughs> 솔직히 해서 fidget spinner로 비교하면 이천 원짜리 fidget spinner와 삼십만 원짜리 fidget spinner의 그런 격차 수준 아닐까, 어, 이런 생각이 들고, 자, 그러면은 천구백구십팔 년 미니카와 이천이십오 년 미니카의 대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죠. 바로 가시죠. 꼬꼬리. 자, 그럼 대결을 한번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대결은 출발을 해가지고 한 바퀴, 두 바퀴, 세 바퀴, 네 바퀴, 다섯 바퀴를 도는 시간을 재도록 하겠습니다. 그 대신에 아, 요 친구가 사실 지금 세월이 좀 있잖아요. 그리고 모타가 조금 불안불안합니다. 약간 핸디캡을 살짝 주도록 하겠습니다. 핸디캡은 일 초를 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요 친구가 만약 이십 초다, 그리고 요 친구가 이십 초다, 그러면 과거의 미니카가 이기게 되는 겁니다. 오케이, 일 초 핸디캡을 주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시작하겠습니다.
자, 과거의 미니카부터. 자, 쓰리, 투, 원, 고! 자, 한 바퀴, 두 바퀴, 세 바퀴, 네 바퀴, 다섯 바퀴! 오케이. 팔 점 영삼 초가 나왔습니다. 오, 기록이 괜찮은데요? 다섯 바퀴 도는데 팔 점 영삼? 자, 그렇다는 건 이 친구는 칠 점 영삼 초 아래로 나와야 됩니다. 가능할까? 쓰리, 투, 원, 고! 한 바퀴, 두 바퀴, 세 바퀴, 네 바퀴, 다섯 바퀴, 네 바퀴, 다섯 바퀴! 과연 시간은? 와! 육 초! 이거 뭐야? 이거 와, 무려 이 초 차이를. 와, 한 바퀴 도는데 그럼 몇 초야? 거의 일 초에 한 바퀴씩 도, 돌았다는 거야? 오늘의 승자는 지오 글라이더입니다. 멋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꾹꾹!